자, 압축만 푸시면 돼요. 그지? 압축 파일 그대로 풀었고요. 여기 있는 폴더에다가 압축이 풀어지고 있어요. 푸는 것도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그죠? 못 파시면 보여드리는 거라고 했어요. 그지? 어, 풀었는데 잘 실행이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다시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그지? 잘못 다운로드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죠? 이클립스는 어, 방금 풀어진 폴더 안쪽에 이제 실행 파일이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미리 좀 세팅 좀 할게요. 어, 여기 있는 ini 라는 파일이 설정 파일이에 보시면은 그, 그 톱니바퀴 모양 아이콘이죠, 그지? 편집 누르시면은 메모장으로 들어올 수 있어요. 어, 미리 좀 건드릴 게 있긴 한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누구요? 어, 여기 있는 거 이클립스가 돌아가는데 해당하는 프로젝트를 돌리는 데 있어서 어, 메모리가 필요해요. 그지? 힙 메모리의 용량인데요. 초기 힙 메모리 용량이 이오육이다. 어, 나중에 물론 이오육에도 충분히 쓸 수 있는 표현인데 여러분들이 항상 close를 안 해. 제발 프로젝트 close 좀 하세요 라고 했잖아, 그지? close를 하셔야지 정상적으로 잘 쓴단 말이야. 그런 것들 대비해서 최소한 한 천이십사 여러 개를 여러 개를 오픈시켜 놓고 쓰면은 메모리 용량이 초반부터 많이 필요해요. 아니, 여기는 용량을 초과하게 되면 이클립스 실행이 안 될 수 있단 말이야, 그지? 열어놓은 파일 용량들이 많아지면 프로젝트를 하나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클립스 같은 경우에는 다량의 프로젝트를 한꺼번에 로딩 시킬 수 있어요. 근데 처음 초기에 실행할 때 용량이 얘보다 더 높아버리면 실행이 안 된다라는 점이요. 그래서 미리 수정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요 정도면은 웬만한 거는 다 열려요. 사실은 여기 있는 것만 수정했고요. 들어갈게요. 자, 최초 들어가면은 이클립스 폴더 workspace 지정하라고 나오는데 workspace 지정하시면 됩니다. 자, 지정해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폴더는 어, 자, E 드라이브 케이디티 여기다 들어갈 거고요. 어, 새로 만들 거예요. 여기다가 새로운 폴더 우리 제이에스피 라고 만들어서 들어가 볼게요. 제이에스피라고 하는 거. 제이에스피 폴더로 들어갈게요. 다시는 안 물어봐도 되니까 실행시킬게요. Workspace를 변경했어요.
해당하는 제이에스피라는 workspace는 존재하지 않는 폴더인데 이번에 새로 만들어 가지고 지정했다고요. 지정해서 들어왔으면은 welcome 페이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얘는 welcome 페이지, 말 그대로 처음 들어왔을 때 보여주는 페이지예요. 닫아주시면 되고요. 제일 먼저 확인해야 될 게 뭐냐? 인코딩이요. 음, 우리가 자바를 위한 이클립스를 만들 때하고도 똑같 동일합니다. 윈도우 메뉴에서 Preference 들어가서 보시면은 음, 인코딩 먼저 확인하셔야 되겠죠. 물론 요즘은 기본적으로 잘 세팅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확인 차원에서는 해 주셔야 되겠다라는 거. 자, Appearance. 어, 여기는 들어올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Workspace 가서 바로 가셔서 가지고 확인할게요. 여기 뭐 텍스트 인코딩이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다. 지금 뭘로 돼 있냐면은 X 윈도우 구사구로 돼 있네요. 지금 어, 현재 있는 시스템이 윈도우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현재 디폴트로 돼 있다고요. 요거 수정하셔야 돼요. 이렇게 돼 있는 케이스면은 여기 수정하셔야 돼요. 이제 요거 디폴트인데 윈도우 거라고 돼 있잖아요. 지금 이거 X 윈도우 구사구라고요. 엠에스에서 한글 인코딩을 구백사십구 번으로 할당해 놓은 거예요. 요거 말고 저희는 어, 유티에프 팔로 할 거예요. 그래서 유티에프 팔로 꼭 해주셔야 된다. 그죠? Apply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Apply. 요걸로 세팅해 주시면 될게요. 그래서 텍스트 파일 인코딩, 일반 텍스트 파일에 관련된 인코딩 옵션을 뭘로 할까요? 라고. 그 다음에 작업할 게 저희가 쭉 스크롤 내려 주시면은 웹에 관련된 것들이 나올 거예요. 웹. 웹에서 씨에스에스 파일, 여기도 마찬가지 Korean 이유씨케이알로 되어 있는데 이놈을 제일 위로 올리시면 유티에프 팔이에요. 그지? 유티에프 팔에 관련된 걸로 바꿔주셔야 되고요. HTML 파일 마찬가지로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번거롭지 않아요. 그지? 유티에프 팔로 바꿔주실게요. 자바스크립트는 여러분들이 뭐 기본적으로 세팅되어 있으니까 텍스트 파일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에는 제이에스피라는 파일이 보일 겁니다. 세 가지 CSS, HTML, JSP 파일에 대해서 인코딩 옵션을 설정을 변경해 주시는 거. 별거 없어요. 세 가지 항목이요. CSS 파일, HTML, JS, JSP 파일이고요. 앞에 두고요. General에 workspace에 있는 인코딩 유티에프 팔로 통일시킵니다. Close.
자, 지난번에 한번 우리가 했었던 내용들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일단 기본 준비사항들 맞춰놓고 들어갑니다. 자, 파일에서 하셔도 되고 여기 있는 메뉴 중에서 하셔도 됩니다. 어, 우리 다이나믹 동적 웹페이지라고 말씀드렸잖아, 그지? 정적 페이지가 아니고 동적 웹페이지이기 때문에 어, 다이나믹 웹페이지 메뉴를 클릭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이제 처음 어, workspace 지금 작업하고 있는 내용이 아무것도 없었을 때 이렇게 나오고 있는 표현이고요. 어, 여기는 메뉴는 파일 new 들어가셔가지고 이렇게 dynamic web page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아니면 Alt Shift N 단축키, Alt Shift N 단축키 눌러가지고 들어가셔도 어, 여기 있는 메뉴 보실 수 있다, 그지? Dynamic Web Project 이렇게 두셔도 됩니다. 웹 프로젝트예요. 너 웹 공일. 알다시피 누가 먼저 있어야 돼요? 보니까 target runtime이라고 돼 있다, 그지? 이거 지금 프로젝트를 만들고 하셔도 되긴 합니다만 이렇게 만드시면은 여러분들이 추가로 세팅해야 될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 그거를 잘 어렵게 생각하시더라고. 그래서 이거 프로젝트를 바로 만들 게 아니고 누구부터요? 어, target runtime에 관련된 것들 좀 합시다. 웹 프로젝트는 기본 구성이 웹이라고 사이트가 돌아가려면 누가 먼저 선행이 돼야 되냐? 서버라는 환경이 존재해야 된다고 했지. 웹 서버가 존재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 있는 target runtime이라는 게 웹 서버를 말하고 있어요. 어느 환경에서 여기 있는 프로젝트가 운영이 될 건지요. 어디에서 돌아가냐고요. Runtime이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runtime은 Tomcat이라고 알려드렸죠, 그지? 아파치 Tomcat. 그러면 서버라는 탭이 아래 보일 거예요, 그지? 서버 탭. 뭐 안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은 거의 없을 거예요, 서버 탭이. 어, Window, Show View, 서버라고 보이죠, 그지? 메뉴에서 안 보이면 Other에 오셔가지고 찾으시면 돼요. 서버, SER 서버 보이죠? 서버 찾으시면 되기 때문에 여기 나올 거예요, 그치? 현재 프로젝트 운영하고 있는 제이에스피라고 있는 workspace는 이 서버 환경이 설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서버부터 설정하시는 게 더 나으세요. 프로젝트 만들기 앞서서. 물론 만들고 나서 추가하시고 다시 세팅해서 서버 환경이 뭐예요 수정하셔도 됩니다만 그게 더 불편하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미리 어, 환경 설정하시면 누구부터요? 네, 서버 환경 세팅하시면 되겠어요. 서버 환경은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게 누구라고요? 아파치 Tomcat입니다. 어, Tomcat 사용할 때 주의사항이 있는데 구 버전하고 구 버전 이상 버전 왜 주의해야 돼요? 라고 하면 네, 자바 Tomcat 십을 쓰시면은 어, 텐하고 나인하고 좀 많이 바뀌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패키지가 달라졌어요 라고 했어요. 어, 자바 텐을 쓰실 거면은 무조건 자바 십칠 이상에서 적용하셔야 돼요. 물론 저희 거는 자바 십칠 이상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만 자바 나인까지 쓰시려면 자바 십칠 뭐 쓰셔도 상관없고 어쨌든 그게 달라졌어요. 어, 패키지명이 서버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라이브러리의 패키지명이 바뀌었습니다 라고. 그렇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그래서 나인을 쓸 건지 텐 이상을 쓸 건지에 따라서 달라질 거예요. 네, 신규 프로젝트 하시면은 텐 이상 쓰셔도 상관없습니다만 구형, 그러니까 예전 프로젝트 그대로 유지보수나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계속 만든다고 하면은 나인 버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좀 더 안정적인 버전 쓰실 거니까 나인 버전 쓰시는 게 맞아요. 음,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가이드나 추가적인 라이브러리 우리 같이 쓸 거거든요. 추가해가지고 쓸 때, 어, 텐 버전에서 적용하고 있는 자카르트라고 하고 있는 패키지명, 자바 그, 그 다음에 X라는 패키지명을 사용하고 있는 나인 버전이 서로 달라졌어요. 그래서 많은 일단 패키지명이 달라졌기 때문에, 어, 호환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라고. 일단은 아직은 텐 버전을 이용하는 버전은 아직은 시기상조라고 보이고요. 그래서 나인 버전까지 일단은 쓰도록 할게요. 라고 일단은 써보도록 하고요. 어, 뭘 사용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설정하고 있는 옵션들이 달라졌기 때문에 그래요. 달라집니다. 환경 설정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나인 버전을 선택해서 들어왔고요. 어, 나인 버전 Tomcat은 여러분들이 미리 나인 버전에 관련된 아파치 Tomcat을 설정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지? 저희는 이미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지정하고 있어요. 사실 얘를 설정하시려면 나인 버전에 해당하는 Tomcat이 존재해야 돼요. 그럼 또 얘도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지? 그럼 아파치 Tomcat 나인 버전에 해당하는 다이, 그 파일이 존재해야 된다고요? 저는 이미 다운로드 해놨기 때문에 그냥 쓰시면 되긴 한데, 어, 여기 풀어놨죠, 그지? 혹시 이제 노파심에 다시 가서 풀어놓을게요. 그래서 얘를 설정하시려면은 뭐가 필요하다? 어, Tomcat을 설정하기 때문에 Tomcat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Tomcat 라이브러리는 어디서 가셔서 Tomcat 오, 아파치 Tomcat이니까 Tomcat 점 cat 점 아파치 점 오알지라는 사이트 가셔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없는 사람 다운로드 하시라고요. 마찬가지로 다운로드 제공하고 있는데 다운로드 텐 버전, 십일 버전, 알파 버전이 테스트 버전이다, 그지? 텐하고 나인 버전 쓰실 수 있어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자기 거 프로젝트 상황에 맞게끔 다운로드 하시라는 거고, 저희는 나인 버전 이용할 거예요. 텐 버전 쓰셔도 되는데 달라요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기본 요건이 텐은 쓰시려면은 가이드 되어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서는 자바 X change 됐다고 그지? 텐 버전에서 뭐가요? 자바 X라는 패키지명이 자카르타라는 패키지로 바뀌었기 때문에 사용하는데 어, 불편할 수 있어요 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자바 그 이 버전에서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자바 텐으로 쓰시면은 기본적으로 십칠 버전 이상을 쓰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 때문에 툴 사용에 있어서 주의사항이 조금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이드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저희는 그래서 톰캣 나인을 쓸 거고요. 톰캣 나인은 전통적으로 그 전에 써왔던 거 계속 자바 X라는 패키지를 그대로 이용하는 버전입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하시는 거는 뭐 둘 다 사용 가능합니다. 뭐 두 개 써놓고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쓰시면 되긴 해요. 어, 여기는 코어 버전에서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고, 현재 있는 윈도우 육십사 비트 환경이기 때문에 아래에 있는 요놈을 다운로드 할 거고요. 물론 아래에 있는 여기 installer 버전을 하셔도 되긴 합니다만 이거 쓰지 말자고 했죠. 얘 쓰시는 사람이 있다요. 쓰시는 사람 뭐 상관없는데 이거는 윈도우에다가 설치해가지고 쓰는 옵션이에요. 그러면 내가 설정을 바꾸기 힘들겠죠. 내가 상황에 따라서 일단은 쓸 거니까 이클립스랑 연동하는 놈만 쓸 거기 때문에 여기는 육십사 비트 환경에 맞춰서 요것만 다운로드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다운로드 했어요, 저는. 여기 없나? 요 놈이죠, 그지? 근데 버전이 다르니까 그냥 다운로드 가능하니까 써볼게요. 다운로드 금방 됐고요, 그죠? 폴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아직. 어, 뭐 이전 버전, 나인 버전에 대해서 다운로드는 이미 진행을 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기존 거 써도 상관없습니다. 네, 구, 구 버전이고요. 구 점 영 칠팔이고요. 현재 다운로드한 거는 일단은 아파치 톰캣 어, 구 점 영 점 팔공이긴 하네요. 약간, 어, 업그레이드 되어 있긴 한데, 어, 뭐 설치 과정들만 보기 위한 것들이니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쪽에는 이제 폴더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죠? 어, 뭐 아무거나 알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풀어주시면 되겠다, 그지? 어, 보시면은 안쪽에 이제 폴더가 다르기 때문에, 어, 기존에 있는 폴더하고 다르게 풀 수 있어요. 여기다 바로 풀어버릴게요. 그래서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아파치 톰캣이 나인 버전이 두 개나 형성이 됐어요. 잘 선택하시면 돼요. 아무거나 뭐 돌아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를 해놓으시고 쓰시면 돼요.
네, 됐어요. 어, 그래서 workspace도 준비했고, 그 다음에 해당하는 웹 프로젝트가 운영될 서버도 환경을 준비했어요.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아파치 톰캣 서버입니다. 클릭. 폴더 선택, 버전만 잘 선택해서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버전이고요. 들어가셨으면은 방금 폴더 지정했던데 어디 거를 쓸지를 잘 결정해 주시라고요. 어, 제가 폴더 선택은 음, tools라는 폴더에 요놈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라고 그지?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다. 그지? 선택했고요. 어, 팔십, 저는 팔십을 선택했고요. 어, 선택하면 해당하는 팔십 폴, 그 폴더가 적용이 되는 모습이고, 피니시를 누르는 순간 이렇게 서버 탭이 하나가 어, 폴더가 하나 생성된 모습이고, 아래도 서버 환경이 설정되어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라고 그죠? 어, 안쪽에 있는 폴더 안에 있는 내용들을 환경 설정 파일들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딱 준비를 서버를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제 서버가 있어야지 그 파일이 운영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동적 웹페이지 사용한다 했으니까 dynamic web project 다시 아까 만들려고 했는데 웹 공일이요. 자동으로 서버가 환경이 적용이 됐죠, 그지? 처음에는 none이었는데 이렇게 넣어줬더니 자동으로 들어왔다, 그지? none이었을 경우에는 이렇게 돼 있었을 거예요, 그지? 네, 내가 서버 환경을 몇으로 구 버전이니까 여기 있는 요놈 이름이 구으로 맞춰줬단 말이야. 어, 선택이 가능해졌습니다. 요렇게 놓고 난 다음에 피니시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서버 탭이 만들어져 있고요. 네, 현재 어, 운영할 어, 웹 프로젝트, dynamic web project 폴더가 완성된 모습입니다. 어, 기존에 사용했던 자바 프로젝트보다 약간 확장된 개념이에요. 자바 프로젝트 같은 경우 보셨을 때 어, 자바 라이브러리 이게 확장해서 보실 수 있었는데 어, 자바 소스 코드라고 보시면 돼요. 에스알씨라고 보시면 되는데 약간 폴더 구조도 약간 확장된 모습이 에스알씨의 메인의 자바 돼 있고요. 추가적으로 빌드라는 탭도 보이고요. 아래는 에스알씨라고 하는 폴더가 보여지고 있네요. 그지? 여기 나와 있는 폴더처럼 src main의 자바라고 되어 있는데 src main의 자바 안에 들어가는 네, 물리적인 경로를 말하고 있고요. 여기 있는 거는 논리적인 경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소스 코드를 어디다 만들어주냐? 네, 여기는 논리적 경로에다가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바 소스는 여기다 쓰세요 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웹 앱이라고 폴더 보이는데 요놈이요. 여기다가 이제 웹 프로젝트를 구성하고 있는 frontend resource 지금 우리가 사용할 거는 JSP. 나중에 여러분들 뭐 HTML 사용 가능한데 아무거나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frontend에서 적용할 수 있는 CSS 또는 JavaScript 또는 이미지 파일 등은 어디다가 여기는 web app 폴더를 이용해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폴더 구조 보시면 안쪽에 meta inf, web inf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파일 구조 보실 수 있고요. 일단은 어, 안쪽에다가 열어보셔서 보실 수 있긴 합니다만 안쪽 폴더는 일단은 사용하진 않을 거예요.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테스트 해볼 건데 web app 폴더 잡아주시고 우클릭, web app 폴더에서 우클릭이요. 저 분명히 web app이라고 했는데 web inf 폴더 선택하고 우클릭하는 사람 분명히 있다. 절대 여기다 하지 마시고 일단은 여기는 경로는 웹에서 접근 불가능한 폴더예요. 꼭 이렇게 얘기했는데 거기다 만든 사람이 있어. 자, 여기서 web app 우클릭 new JSP 파일이라고 shortcut 메뉴가 보일 거예요. 제이에스피로 만들 거고요. 기본적으로 일단은 index라는 파일명을 쓸게요. Frontend 디자인 할 때도 여러분들 살펴보셨지만 HTML 했었죠. 그때는 index JSP 파일을 만들겠다는 뜻이고요. 어, 알다시피 Tomcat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welcome 파일이에요. 알죠? Welcome 파일이기 때문에 어, 자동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파일이라고요. 서버에 접속을 하게 되면은 welcome 파일로 여기는 index 제이에스피를 자동으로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Welcome 파일이라는 거는 그지? 자동으로 일단 접근을 하면은 여기는 파일을 보여드립니다 라고 그 파일명으로 index라는 파일명을 쓰고 있습니다. 어디에 설정되어 있냐? 서버가 운영할 때 welcome 파일 리스트를 어디 있어요? 뭐 여기 있는 그 설정 파일들에 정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러지. 나중에 살펴보시긴 하겠지만 welcome 파일 리스트 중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index라는 파일명을 가지고 있는 HTML 또는 HTM, 제이에스피라는 파일이 존재하면은 보여드릴 거예요. 서버에 접속하면 서버에 주소로 접속을 하면 여기는 파일을 보여드립니다 라고 body 부분이 있고, 그지? 제가 이거 단축키로 확장하고 있는데 컨트롤 키 누르고 마우스로, 아이고, 이거 안 되는구나. 어, 미안해요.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마이너스 하시면 여러분들이 굳이 설정에 가가지고 폰트를 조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컨트롤 시프트 마이너스 플러스 놓고 보시면 되겠고, 일반적인 웹파일 그 HTML 구조하고 동일합니다. 요것만 빼놓고.
어, 요거 빼놓으면은 에이치티엠엘하고 똑같다고요. 현재 있는 인코딩, 페이지 인코딩은 유티에프 팔이라고 돼 있죠, 그지? 우리가 인코딩 설정을 잘 했기 때문에 그렇고요. 캐릭터 인코딩도 유티에프 팔입니다. 자, 그다음에 여기 HTML doctype 에이치티엠엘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가 HTML frontend 디자인 영역입니다 라는 뜻이고요. 에이치티엠엘 파이브로 해석하고 있는 코드예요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HTML 코드가 보이고 있는 들여쓰기 좀 했습니다. 에이치티엠엘은 HTML 안에, 아이고야, 미안 미안, 여기 빼고 여기 빼고 HTML 안쪽 영역에다 작성하세요. 일반적으로 head 영역하고 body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head 영역은 해당하는 페이지에 대한 설정 정보나 여러가지 어, 뭐 resource 정보들을 담을 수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body 영역이 실제로 웹 페이지에서 보여주는 화면 구성을 body에다가 구성하시면 되겠어요. 어, 일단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 여기다가 body에다가 에이치 원 태그 하나만 써가지고 화면을 구성해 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근데 기존에 있는 frontend 우리 디자인했던 부분들은 여기만 작성했는데 추가적으로 누가 들어왔냐, 여기는 어, 꺽쇠가로 돼 있어서 나와 있는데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이에스피, 제이에스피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페이지는 자바, 자바를 통한 동적 서비스 페이지예요 라는 뜻인데 자바로 해석이 됩니다. 사실은 어, 자바로 해석이 되는데 그 웹페이지로 해석해주는 프로그램을 여기서는 servlet이라고 불러요. 자바 servlet이라고 부르는데 자바 servlet 페이지라고 불러요. 그래서 servlet이긴 한데 HTML 코드 이외에 자바 코드도 사용이 가능해요, 사실은. 자, 인덱스 페이지 만들었죠. 어, 제가 어, 해당하는 서버에서 여기 있는 프로젝트가 돌아가도록 실행할 건데 프로젝트를 클릭하실 거예요. 프로젝트 파일 폴더를 클릭하시고 우클릭이요. 클릭하시고 실행을 시킬 건데 실행 환경이 누구라고요? 자바 어플리케이션이 아니고요. 어, 어디요? 서버에서 돌릴 거예요. 서버에다가 환경에다가 여기 있는 프로젝트를 로딩을 시켜서 돌릴 거예요 라고. 서버 환경에서 돌아갈 거예요. 서버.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기본적으로 웹 프로젝트를 한다 하시면 서버 환경이 무엇인지, 웹 프로젝트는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돌아가는지를 먼저 선행해서 아셔야 돼요, 사실은. 이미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모르는 사람들은 서버, 웹 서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일단은 구성을 보셔야 되겠죠.
물론 여기는 run server라고 메뉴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선택하시면 돼요 라고 돼 있죠. 어, 자바 여기 있는 프로젝트 자바로 만들어 놓은 웹 프로젝트가 여기 있는 Tomcat, 아까 우리 만들었죠? Tomcat이 만들어 놓은 나인 서버, 서버 환경에서 돌아갈 거예요. 선택해 주시고 어, 다음부터 이거 계속 요걸로 돌아갈 거예요 라고 체크해 놓을게요. 그래서 finish 눌러주시면은 서버가 돌아가고 있죠. 방금 뭐 로그 기록에서 서버 환경이 돌아가고 있는 로그들이 주르륵 뜨고 난 다음에 이 지금 브라우저가 하나 뜨는 모습입니다. 이 위에 환경은 서버의 주소가 어 저희가 임의의 어떤 주소, 여기 있는 그 윈도우 환경에서 돌리고 있어요. 여기 내부 컴퓨터는 일반 personal 피씨인데 마치 서버 피씨인 것처럼 사용할 거고요. 아까 해당하는 아파치 Tomcat 나인 버전 폴더를 서버의 주소로 쓸 거예요 라고 하면서 해당하는 주소가 어 일단은 가상 서버예요. 어떻게 보면 가상 서버로 돌아가고 있고 내부에서 접근하고 있기 때문에 어 해당하는 주소는 음 내부 주소인 아이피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이라는 아이피를 씁니다. 내부 localhost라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서버 포트는 지금 Tomcat 포트를 말하고 있는 거고요. 해당한 Tomcat 포트가 팔공팔공 포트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때문에 기본적으로 요거 변경 가능하긴 합니다만 일단 저희는 별도로 변경하지 않고 어, 팔공팔공 포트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실행하고 있는 뒤에 있는 거는 그 context path라고 불러주고 있는 놈인데 음, 요거는 이클립스 기반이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현재 있는 이클립스 기반에서는 하나의 Tomcat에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여러분들이 돌릴 수 있는 환경으로 제공하고 있어요. 지금은 프로젝트 하나를 만들고 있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클립스 서버, 이클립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Tomcat의 주소까지는 localhost 팔공팔공까지예요. 포트 번호가. 근데 이제 포트 번호에 들어가면은 해당하는 프로젝트들을 여러 개로 구성하실 수 있다는 얘기야. 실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뭘로 실행할까요? 라고 지정해 주셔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프로젝트 명을 그 구분자로 쓰고 있어요. 그렇게 써주셔야지 해당하는 프로젝트가 돌아갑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프로젝트 하위에 있는 누구를 제공하고 있냐면 index, 아까 에이치티엠엘 또는 index 에이치티엠, index 제이에스피 파일 중에 존재하는 놈을 보여주겠고, 순서가 에이치티엠엘부터 돼 있으니까 만약에 에이치티엠엘이 있으면 에이치티엠엘을 먼저 보여줬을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있는 프로젝트 폴더 안에는 저희가 index 제이에스피라고 아까 만들어 놓은 놈이 있었죠, 그지? 그렇기 때문에 해당하는 폴더에 어디 위치하냐면 사실은 web app 폴더예요, 그지? web app 폴더에 index 제이에스피 페이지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페이지를 보여주고 있는 게 누구다? 일단은 제이에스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처음에 일단은 여기 있는 프로젝트를 여러분들이 만들 줄 알아야 돼요. 만들기 위해서는 이클립스 다운로드 하셔서 설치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누구요? 서버 설정해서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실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가 가장 기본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일단 먼저 살펴보도록 합니다.